터득하다 라는 영어 표현으로 뭐가 떠오르시나요? 혹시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았더라도 주눅들지 마세요. 제가 다양한 표현을 알려드릴 거니까요. 네, 이번 시간에는 무언가를 터득하다, 배우다 라는 다양한 이디엄을 배울 거예요. 그리고 너도 곧 요령을 터득하게 될 거야 라는 문장을 같이 만들어 볼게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Get the hang of 뭐뭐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 표현은 뭐뭐 하는 것을 익히다 라는 표현이거든요. 여기서 get 동사는 뭐뭐를 깨닫다 혹은 이해하다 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get은 정말 다양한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네, 그 중에 하나가 깨닫다, 이해하다입니다. 자, 그러면 너도 곧 요령을 터득하게 될 거야. Get the hang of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뭘 하는지, 지금 어떤 거에 요령을 터득하는지는 우리 정확하게 모르잖아요. 그럴 땐 그냥 it을 사용하면 돼요. You'll get the hang of it. 이런 식으로요. You'll get the hang of it. 물론 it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은 할 수 있겠으나 모든 상황에서 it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You'll get the hang of it. 그런데 충분히 빨리, 곧이라는 의미를 넣어주고 싶으면 뒤에 soon enough 라는 표현만 붙여주시면 돼요. You'll get the hang of it soon enough. 이렇게요. Learn the ropes of 뭐뭐라는 표현도 있어요. 어? 밧줄을 배우다? 자, 이 표현은요, 배에서 온 거예요. 신입선원이 돛이 달린 밧줄 묶는 법을 익히는 것에서 유래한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어떤 일이든지 요령을 익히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돼요. 꼭 배 위에서만은 아닙니다. 어떤 것이든 상관없어요. 너도 곧 요령을 터득하게 될 거야. You'll learn the ropes 까지만 해도 되지만 곧 넣어주려면 무슨 표현 넣으면 된다 그랬죠? Soon enough. You'll learn the ropes soon enough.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되죠. Get into the swing of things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Swing of things. 자, swing은 우리 그네잖아요. 그럼 왔다 갔다 하는 상황 속에 들어가다? Get into the swing of things? 자, 이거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네를 탄 것처럼 어떤 상황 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것이 뭐 적극적으로 참여하다 뭐 이런 의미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 적극적으로 참여하다 보면 이해하고 이거는 익숙해질 것이다 라는 데서 요령을 익히다 라는 표현이 된 거예요. 그런데 그냥 get into the swing of things라고 해도 되지만 가끔 get back into the swing of things라고 이 표현이 사용될 때가 있거든요. 그건 언제 쓰느냐? 자, 어떤 일을 했어요. 근데 내가 잠시 쉰 거예요. 한 몇 년 쉬었어요. 그 다시 그 일을 시작할 때 다시 요령을 배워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는 back을 넣어주시면 돼요. 너도 곧 요령을 터득하게 될 거야. 그러면 get into the swing of things 넣어서 만들어 볼까요? You'll get into the swing of things soon enough. 네, soon enough 빠뜨리시면 안 돼요. Pick up 이라는 표현도 있어요. 어? Pick up은 바닥에 있는 거를 이렇게 주워들다 뭐 이런 뜻 아닌가요? 그리고 나 pick up 와 이럴 때도 쓰잖아요. 물론 그런 의미도 있지만 정식으로는 아니지만 어깨너머로 익히다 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pick up the basics 라고 하잖아요. 그럼 어떤 일에 기본을 익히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pick up the basics까지 다 사용을 해서 너도 곧 이 일에 요령을 터득하게 될 거야. 기본적인 걸 다 알 수 있을 거야. 이런 뉘앙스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You'll pick up the basics soon enough. You'll pick up the basics soon enough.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Catch on 이라는 표현도 있어요. Catch on도 이해하다라는 의미거든요. 뭐예요? 어, 어떤 지식이 있는데 그거를 내가 catch, 붙잡아서 내 걸로 만든 거죠. 그래서 catch on 뭐뭐는 혹은 catch on to 뭐뭐는 뭐뭐를 완벽하게 이해하다, 뭐 깨닫다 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잘 몰랐지만 아, 이제 알겠네 라고 할 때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참고로 catch on은 인기가 많아지다 혹은 유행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The song is catching on 이라고 하면 어, 그 노래 요즘 인기가 많아지고 있어요 라는 의미거든요. 자, 그럼 catch on 이번 시간에는 이해하다로 잘 외워주시고요. 너도 곧 요령을 터득하게 될 거야. 너도 이 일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잘 깨닫게 될 거야 라는 의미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You'll catch on. 아, soon enough 라고 하셨나요? 이번에는 quickly로 바꿔볼게요. You'll catch on quickly. 잘하셨어요.
공부하다라는 단어는 다들 아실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바로 study죠. 하지만 우리는 영어 실력을 한 단계 높여야 하니까 idiomatic 한 표현도 배워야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공부하다라는 다양한 이디엄을 배우고 나 열심히 공부했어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재밌는 표현들이니까 기대해 주세요. Hit the books. 아니, 갑자기 책을 때리나요? 네, hit the books라는 표현이 뭐 열심히 책을 읽다, 열심히 공부하다, 뭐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Hit the 뭐뭐는 뭐뭐를 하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hit the road, 그 노래 아시죠? Hit the road, Jack. 네, 어, 만약에 모르신다면 저와 세대 차이가 좀 나지만 도로 여행을 하다가 hit the road예요. Hit the bottle이라고 하면 술을 마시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hit이 꼭 때리다, 뭐 강타하다 이런 뜻은 아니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Hit the books, 공부하다 라는 표현인데 이 hit이 아무래도 좀 강한 어감이 있어서 열심히 한다라는 뉘앙스가 있습니다. 나 열심히 공부했어. I hit the books 라고만 해도 되겠죠. 근데 조금 더 열심히를 강조해주고 싶으면 뒤에 hard를 넣어주시면 돼요. I hit the books hard 이렇게요. Have one's nose in the books. 자, 이 표현은 책 안에 코를 갖고 있다? 아, 이거는 책에 코를 박고 공부하다와 비슷한 표현이겠네요. 그쵸? 아주 열심히 공부한다 라는 표현인데요. Have를 써도 되지만 keep라는 동사를 써도 상관없습니다. keep는 조금 더 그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더 주는 표현이죠. 그리고 the books 대신에 만약에 a book을 넣잖아요. 그러면 어떤 책을 열심히 읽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공부하다라는 의미는 안 돼요. 공부하다라고 할 때는 꼭 the books라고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나 열심히 공부했어. Have one's nose in the books를 한번 사용해 볼까요? I had my nose in the books. 아주 간단해요. 그쵸? Put one's nose to the grindstone. 어우, 약간 좀 무서운 표현인데. 회전하는 숫돌에 코를 대다? 아이고, 생각만 해도 아프네요. 그쵸? Grind가 갈다라는 뜻의 동사예요. Grindstone은 숫돌이고요.
칼을 가는 사람이 일에 집중하느라 코가 회전 숫돌에 가까이 있는 것도 모르는 모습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는 다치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keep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put 대신에 여기서는 keep를 쓰면 계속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나 열심히 공부했어. 그런데 정말 인내와 끈기를 갖고 열심히 공부했어 라고 할 때는 put one's nose to the grindstone을 사용하시면 돼요. 만들어 볼까요? I put my nose to the grindstone. 여기까지만 해도 되겠죠. 근데 열심히 했는데 뭘 했다고요? 공부. And studied hard. 요거까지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I put my nose to the grindstone까지만 하면 뭔가를 계속 열심히 한다는 느낌이 있지만 뭔지는 몰라요. 그래서 뒤에 붙여줘야 되겠죠? And studied hard. 열심히 공부했어 까지요. 자, 이번에는요, 시험과 관련된 표현을 함께 알아볼 거예요. 시험을 잘 봤다. Do well on a test 라고 쓸 수 있겠죠. 또 뭐 합격하다라는 의미의 pass도 사용해도 되겠지만 저희는 조금 더 재미있게 표현할 방법을 찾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디엄으로 시험을 잘 보다, 합격하다를 표현하는 걸 배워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는 시험을 잘 봤어 라는 문장까지 같이 만들어 볼게요. Ace라는 단어가 있어요. A C E. Ace 다음에 어떤 test, exam 이런 단어들이 오면 시험에서 정말 최고 점수를 받다, 만점을 받다 뭐 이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Ace는 명사로는 유능한 선수나 사람, 아이, 이 사람이 에이스야. 우리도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그리고 또 동사로는 최고의 점수를 받다 라고 사용이 됩니다. 자, 뒤에 테스트나 exam이 온다고 말씀드렸죠. 그쵸? 그는 시험을 잘 봤어. 그럼 영어로 만들어 볼까요? He aced the test 라고 하시면 되죠. He aced the test. Pass with flying colors. 제가 이 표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Pass with flying colors라고 하면 아주 색색깔의 깃발을 날리며 통과하다라는 <laughs> 뜻이거든요. 자, colors는요, 여기서는 깃발 혹은 국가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복수 형태로 s가 붙어있는 상태로 씁니다. 신대륙 탐험을 떠났던 배가요, 깃발을 높이 달고 항구에 위풍당당하게 들어오던 것에서 유래된 표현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그냥 pass with flying colors라고 하면 뭘 통과했는지 모르잖아요. 시험을 넣고 싶다 그러면 pass a test with flying colors 라는 표현을 쓰면 되겠죠. 근데 보통은 우리가 그 시험에 내가 통과했어 라고 하기 때문에 pass the test라고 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근데 이 표현은요, 꼭 백 점 만점이 아니더라도 그냥 왜 운전면허 시험 같은 거 있잖아요. 몇 점 이상만 돼도 그냥 통과하는 그런 시험들. 그 이상을 뭐 거뜬히 넘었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사용이 되고요. 인터뷰 같은 것도 일종의 뭐 시험이잖아요. 인터뷰를 아주 뭐 거뜬히 잘 통과했어. 패스했어. 이럴 때도 쓰는 표현이에요. 자, 그러면 pass with flying colors 써서 그는 시험을 잘 봤어. 영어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He passed the test with flying colors 라고 하시면 되겠죠? He passed the test with flying colors. Sail through 라는 표현이 있어요. Sail, 항해하다 라는 뜻이거든요. 항해하듯 통과하다, 아주 뭐 장애물 없이 쉽게 아주 순조롭게 통과하다라는 의미로 sail through라는 표현을 씁니다. Sail through, 뭐를 근데 통과했는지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뒤에 the test를 넣으시면 되겠죠. 그는 시험을 잘 봤어. He sailed through the test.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 sail through는요, 물론 시험을 잘 통과할 때도 사용하지만 교통 흐름이 좋을 때, 우리 교통 흐름이 좋으면 마치 배가 물 위를 이렇게 미끄러져 가는 것처럼 차도 그냥 슝 하고 잘 나가잖아요. 서지 않고. 그럴 때도 쓰기 때문에 교통방송 들으면 가끔 나오는 표현이기도 해요. 참고해 주세요. 학교 다닐 때 영어 시간에 비교급 배운 거 기억나시죠? 형용사 원급 끝에 이알을 붙이고 비교 대상은 than 뒤에 쓴다. 뭐 이렇게 배우셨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뭐뭐보다 낫다 혹은 좋다를 관용 표현을 사용해서 나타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뭐보다 더 우수하다라는 표현을 활용해서 이 노트북은 X 프로보다 훨씬 더 좋아 라는 문장을 어떻게 말하는지 알아보러 갈까요?
Leave in the dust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Leave in the dust, 먼지 안에 남겨놓다 라는 표현인데요. 이 표현은 자동차 경주에서 온 표현이에요. 앞선 차가 윙 하고 질주하잖아요. 그러면 뒤에 어떻게 되겠어요? 먼지가 막 일어나겠죠. Dust가 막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뒤에 차는 먼지를 뒤집어 쓴 상황이 된 거죠. 그럼 뭐예요? 뒤처지잖아요. 앞에 있는 차가 훨씬 좋은 거죠. 그래서 뭐뭐보다 훨씬 뛰어나다, 뭐뭐를 쉽게 이기다라는 뉘앙스로 leave in the dust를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이 노트북은 X 프로보다 훨씬 더 좋다라고 할 때는 this laptop, 노트북은 랩톱이죠. This laptop leaves the X Pro in the dust 라고 하시면 돼요. This laptop leaves the X Pro in the dust. Put to shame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Shame은 창피함이거든요. 그러니까 put to shame, 창피하게 만들다. 아, 그러니까 A는 B를 창피하게 만들 정도로 훨씬 더 좋다라는 의미인 거네요. 그쵸? 우리말로는 뭐뭐 저리 가라 하다 뭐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그쵸? 비슷한 표현으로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노트북은 X 프로보다 훨씬 더 좋아. X 프로를 아주 창피하게 만들어. 영어로 만들어 볼까요? This laptop puts the X Pro to shame. This laptop puts the X Pro to shame 이라고 하시면 돼요. Run circles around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Run circles around. 그럼 주위를 맴돌다 뭐 이런 표현인가요? 자기를 잡으러 온 사냥개 주위를 빠르게 돌면서 농락하는 타조를 떠올리게 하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누구누구보다 뭐 잘하다 혹은 뭐뭐보다 효율적이다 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인데요. 참고로 영국에서는 circles 대신에 rings라고 합니다. 그래서 run rings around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run circles around를 사용해서 이 노트북은 X 프로보다 훨씬 좋아요. 영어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This laptop runs circles around the X Pro. Blow 뭐뭐 out of the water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Blow out of the water? 그럼 물에 있었는데 물 밖으로 날려버리는 건가요? 자, 어뢰로 적의 군함을 날려버리는 blow 하는 것에서 유래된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 표현은 상대보다 뛰어나거나 뭔가를 파괴하거나 누군가에게 큰 패배를 안긴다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뭐 날려버리다, 아주 박살내다 이런 표현인 거죠. 그러면 blow out of the water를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 노트북은 X 프로보다 훨씬 더 좋아. This laptop blows the X Pro out of the water. 이 경우는 물 속에 있는 게 <laughs> 안전한 거네요. 좋은 거네요. 그렇죠? X 프로를 blow out of the water 라고 해야 X 프로보다 랩톱이 더 좋다라는 표현이라는 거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표현은 여기까지입니다. 배운 내용은 꼭 다시 정리해봐야 머릿속에 남는 거 알고 계시죠? 바로 이어서 학습한 문장을 다시 한번 보고 speaking 연습까지 하는 거 잊지 마세요.
You'll get the hang of it soon enough. You'll learn the ropes soon enough. You'll get into the swing of things soon enough. You'll pick up the basics soon enough. You'll catch on quickly.
I hit the books hard. I had my nose in the books. I put my nose to the grindstone and studied hard.
He aced the test. He passed the test with flying colors. He sailed through the test.
This laptop leaves the X Pro in the dust. This laptop puts the X Pro to shame. This laptop runs circles around the X Pro. This laptop blows the X Pro out of the water.
You'll get the hang of it soon enough. You'll learn the ropes soon enough.
You'll get into the swing of things soon enough. You'll pick up the basics soon enough. You'll catch on quickly. I hit the books hard. I had my nose in the books. I put my nose to the grindstone and studied hard. He aced the test. He passed the test with flying colors. He sailed through the test. This laptop leaves the X Pro in the dust. This laptop puts the X Pro to shame.
This laptop runs circles around the X Pro. This laptop blows the X Pro out of the water.